안녕하세요. 집 잘 찾는 남자 김태호 과장입니다. 네, 제가 찝어드린 요 세 가지 포인트 신경 써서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. 그럼 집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현관 들어가서 왼쪽 편으로 보시면 진열장 겸 하부 수납장이 있습니다. 오른쪽 편으로는 신발장이 있고요. 전신 거울 달려 있습니다. 망입유리로 된 3중 슬라이드 중문이고요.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거실, 방 좌우로 있고 좌측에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. 네, 인테리어 톤이 화이트와 블랙 그리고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. LED 매립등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집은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먼저 현관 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보시겠습니다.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이고 시스템 창이 들어가 있어서 단열 및 방음이 효과적입니다. 네, 각 방 온도 조절기 있고요. 작은 방 첫 번째 보셨고, 다음 보실 곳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역시 시스템 창 있고, 이렇게 오른쪽에 붙박이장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. 아이들 방으로 쓰기 굉장히 좋겠네요. 네, 다음 보실 곳은 메인 욕실입니다. 레인 샤워기, 샤워 파티션, 마블 타일 썼고요. 반다리 세면대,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욕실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주방 보시겠습니다. 기역자로 꺾여 있는 주방이고요. 별도의 바가 나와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보이고요. 별도의 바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식기건조기 있고요. 주방 상판은 대리석이고요. 3구 가스레인지 있고, 주방 타일은 심플한 화이트 톤입니다. 다용도실로 들어가시면 보일러 보이고요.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가 나옵니다.
바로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정말 큰 테라스가 나옵니다. 테라스 크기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? 원목 데크로 되어 있고요. 평수로만 따지자면 7, 8평은 좋게 나올 듯한 넓은 테라스입니다. 아이들이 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정말 넓은 테라스고요. 또 울타리를 넘어갈 수 없게 충분히 펜스가 쳐져 있어서 안심하고 아이들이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정말 좋을 공간이고요. 네, 다시 한번 테라스 둘러보시고 이 넓은 테라스 느낌 한번 더 보시고요. 다시 다용도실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주방을 지나서 거실로 가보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보입니다. 네, LED 매립등 사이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거실 아트 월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월 패드 있고요. 온도 조절기 있고 큰 방입니다. 네, 큰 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옆으로 무드등 하나 있고 시스템 창 있습니다. 보시면은 방문 손잡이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디자인한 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. push-pull 방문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 보실 곳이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입니다. 오른쪽 편으로는 큰 방 욕실이 있고요. 역시 감각적인 타일 있고 마블 타일 깔려 있고요. 반다리 세면대. 다음 보실 곳이 드레스룸입니다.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짜서 쓰시면 굉장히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파우더룸 디테일도 보시면 그냥 파우더룸이 아닌 감각적으로 디자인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집은 광주 신축 빌라 중에 손에 꼽힐 정도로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네, 적은 실입주금 초월읍 인근 테라스 있는 이쁜 집 찾으시면 이 집 꼭 추천드립니다. 김태호 과장이었습니다.